안녕하세요. 오늘은 억새로 유명한 화왕산 군립공원을 찾았습니다. 오늘, 오늘 코스 잠시 안내할까요?
네, 네.
코스가 일부터 삼 코스까지 세 개 코스가 있는데, 오늘 제일 오른쪽 일 코스 올라가서 정상에 억새 평원이 한 오만 제곱미터 되나요? 굉장합니다. 그거 뺑뺑 한번 돌아보고 삼 코스로 삼 동선 등산로로 내려올 예정입니다. 예, 가면서 또 추가 안내할게요.
고맙습니다.
천만 원이야.
정치행으로 고발대가.
동원은 의외로 인정해. 동원은 괜찮아.
어머니 일로 괜찮아요?
어,
예, 이제 아, 일등산로로 이렇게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덟 시 이십 분에 어, 도착해 가지고 요 산장에서 도암산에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오른쪽에 화장실 있고 요 길로 자, 일등산로로 올라갔다 삼등산로로 내려오는 그 여정이 되겠습니다. 자, 잘 다녀오겠습니다. 아, 지금 여덟 시 사십육 분입니다. 아, 매표소 일 점 구 킬로미터, 아, 지하고 일등산도. 아, 네. 자, 여기에서도 이등산로로 갈 수 있는 길이 있고, 이렇게 이제 일등산로 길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아, 능선이 올라선 느낌입니다. 네. 잘 보입니까?
네.
아, 멋있습니다.
입니다.
요 편말 있는데 편말 뭐지, 형님? 아하하하. 아, 네.
일로 와. 잠깐만, 신발끈이 풀렸어요.
네, 형님.
감사합니다.
<laughs> 좋습니다. 아, 네. 아, 예. 정상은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배바위 길 갔다가 이제 정상에서
아이고, 우리 순이도 이제 세월을 못 이기는구나.
환산성에 그, 저, 등산하고 이제 정상 갔다가 오겠습니다. 정상은 저 바로 앞에 정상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저기는 못 써. 때려 죽인다 이거네.
왜 못 쓰냐, 씨.
나가네. 아까 우편에도 그
오칠박 가려면 한참 가야죠. 여기, 여기 넘으면 있어요? 여, 여기 능선.
아우, 저기 창녕 시, 시내가 보입니다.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밧줄을 잘 잡아야 되겠다. 빨리 막 그만 올라가도 못 하겠구만. 응.
저기 더 높다.
시장 보고 잠이 안 오네. 잠을 못 자. 아유, 늙어 이제 잠도 안 오는 기라.
아, 예. 아, 도성암에서 이 점 이 킬로미터, 화왕산 영 점 칠 킬로미터. 요쪽은 비들재 가는 길이 보입니다. 비들재 삼 점 오 킬로미터. 아, 네. 자, 네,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다 왔습니다. 예. 아, 화왕산은 언제나 와도 편안합니다. 나무도 좋고 돌도 많고 바위도 많고, 아, 눈이 편안한 곳입니다. 아, 자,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아, 네, 능선을 탔습니다. 아, 네, 산성도 보이고, 아, 배바위도 보이고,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아침에는 비가 조금 왔는가 보네.
자, 여기 산서, 산불보 도 있고요. 아, 예, 산성도 보입니다. 우와, 엄청난 많은 산악회에서 왔다 갔습니다. 아, 우와, 멋집니다. <laughs> 아, 하우하우 산대장도 하나 만들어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요 도성암에서 이렇게 해서 지하국 일 코스 해서 그 비들재 암릉길, 아까 그 바위 많았던 길 있잖아요. 그거 해서 가지고 지금 현위치에 있습니다. 그래서 저 화왕산성이 요렇게 돼 있고, 그 화왕산 칠백오십육 미터. 그리고 나서 전망 좋은 곳을 해가지고 요렇게 저 지하국 삼 코스로 요렇게 내려오는 걸로 하겠, 하겠습니다. 아, 예, 예. 지나왔던 암릉길입니다. 자, 산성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또 요런 나지막한 오르막이 나옵니다. 어, 자, 그리고 저 드디어 갈대가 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 양쪽 옆으로. 예, 갈대 축제도 하고, 그죠? 오, 너무 좋습니다. 아, 네, 곰바위입니다. 아, 그, 이게 화왕산 아랫말에 사나운 곰 한 마리가 나타나 어, 마을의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었다. 겁에 질린 마을 사람들이 이름난 포수를 찾아 곰을 잡아줄 것을 요구했고, 곰은 포수에게 쫓기게 되었다. 화왕산 정상으로 달아난 곰은 숨을 곳을 찾았지만 주변은 온통 억새뿐이 숨을 곳이 없었다. 뒤따라온 포수를 발견한 곰은 그만 그 자리에 얼어붙어 바위로 변해버렸다. 훗날 마을 사람들은 이 바위를 곰바위로 부르게 되었다. 네, 이 곰바위입니다. 포수한테 얼어붙어서 바위로 변한 겁니다. <laughs> 네, 여기 곰 코입니다. <laughs> 아, 어, 이제 드디어 배바위가 나왔습니다. 아, 사람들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석구 형님, 회장님, 정혜쌤, 누나, 형님. <laughs> 아, 멋있습니다.
있어봐, 요나 요는 쉽다.
아, 야, 배바위. 아, 배와 바위 설화는 온 세상에 물, 온 세상이 물난리로 물이 잠겼을 때 이 바위에 배를 묶었다 하여 배바위라 하고 전해진 대로입니다. 아, 정상에 배를 묶었습니다. 배바위 위에 벅 들어간 홈이 있는데 이거는 전란 때 곽재우 장군이 이 물로 세수하여 곽재우 세수대라고 합니다. 아, 올라가서 그 곽재우 세수대를 보, 아, 보고 오겠습니다. 아, 멋있습니다. 물이 아, 정상까지 찼는지 아니면 배를 여기까지 끌고 왔는지 아, 궁금합니다.
저, 저, 동화서 이럴 때 상황을 묻고, 다음 주, 대신 쪽에 그 최강조하고 또, 되게 그 자식 결혼식 하고, 형님, 우리 동네 약간 내가 친구 안 하는 게.
정상에 저 샘이 우물처럼 저렇게 파놨습니다. 네.
이거 살잖아, 대실에. 이창거 살거든. 신고해야지.
네, 너무 좋습니다.
그래, 하냐, 하냐.
네, 저렇게 네모 물이 딱 차 있습니다. 그리고 화왕산 정상은 물이 나는 곳이기 때문에 여기서 산성을 지을 수 있었는 것 같습니다.
그거 다, 뭐, 대기자들은 너무 없더라.
동문입니다. 저쪽. 네.
창녕 화왕상성 배바에서 육백 미터 내려왔고, 어, 그 동문 쪽으로 이렇게 나가면 그 허준 세트장이 있습니다.
그건 없더라, 그자?
그리고 정상까지는 팔백 미터, 여기 서문 사백 미터 이렇게 되었습니다. 허준 세트장 동문 쪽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보입니다. 저기. 아, 네, 저 위에 세트장 있고 저래 길이 오래 있습니다. 있습니다. 억새랍니다. 억새. 그 이 강 쪽에서 나면 갈대라고 그러고 이 산에서 나면 억새라고 합니다. 매번 얘기는 들었는데 아, 또 시간이 지나면 까먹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억새밭입니다. 억새밭. 아, 너무 좋습니다. 자, 정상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멋있어 가지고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냥
아, 바람이 너무 좋습니다. 아,
이상해갖고. 나는 완전 뽀글이 한 명으로 내가 안 찍을란다.
제일 높게 말하자 전화기 좀 됐다 됐다. 아이고 잘 나온다.
<laughs> 아, 좋습니다. 진짜 예쁩니다. 네, 멋있습니다.
합니다. 이래 공고를 내면 보고 싶은
네,
들어가 내가 부탁할 것 같아.
자,
우리 단체 사진. 아, 예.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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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네, 형님. 아, 자, 정상입니다.
부탁했어요.
찍어 놀라 해라. 저 아저씨 찍어 놀라 해라.
아, 자, 저희도 단체 사진 찍겠습니다. 이제 삼등산로 입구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남문은 그 안 가고 그 정, 정상에서 남문 사이에 삼등산로 입구로 지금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상 밟고 내려갑니다. 예, 오늘은 어, 사, 어, 산이 낮고, 예, 좋아서 짧은 시간 등산을 할 수 있어 가지고 오전 산행으로 하고 점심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고 이거 어쩌나
와, 열심히 내려가고 있습니다. 제 산길은 한 십 년 전에 그 주길 같습니다. 여기 형제소나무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쁩니다. 형제소나무. 자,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가 너무 좋습니다. 길쭉하게. 우와. 절에 다 왔습니다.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아, 아. 도성암입니다. 아, 너무 절이 예쁩니다. 도성암 단풍입니다. 아, 너무 예쁩니다. 우와. 아, 너무 예쁩니다. 자, 단풍도. 아, 오늘 정말 잘 왔습니다. 자, 잘 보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 다 내려와 있습니다. 저쪽이 아까 전에 이제 올라가던 곳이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팔 벌리고 있는 등산객이 있던 곳에 저기가 이제 올라가던 곳이 그
음, 다른 못 하겠더라.
일 코스였고요. 지금 이제 제 뒤쪽으로 이렇게 차가 나오는 도성암에서 내려오는 게 삼 코스였습니다. 지금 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오전 산행 너무 좋았습니다. 가보겠습니다.